어제는 1일차여서 호텔에서 거의 놀았고 오늘은 2일차인데 오전 11시에 나와서 지금 비자림을 가고 있어요. 비자림에 가서 걷다가 점심을 먹고 산굼부리라는 제주도 명소에 들렸다가 구경을 하고, 그리고 오늘 오후에는 수영장을 가려고 해요. 저희 숙소가 해비치 호텔인데 수영장이 유명해서 거기 가서 수영물 담그고 나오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맛있는 흑돼지를 먹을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 강승현 씨.
예.
있죠? 도보로 가시죠?
네, 저희는 배우는 사람들이니까요.
배우지 않아도 도보로 갑니다, 사람들은.
네.
음악이 좋다, 맞지? 비자에 대하여. 비자 열매와 나무는 예로부터 민간과 한방에서 귀중한 약재와 목재로 널리 쓰여오고 있다. 우리 발 어긋난다, 맞지?
응. 술 취했어?
여자는 이렇게 걷는다.
아니야. 거기 식스센스에서 그렇게 걷잖아. 아이고, 저기 대박이야.
일로 나가면 되네. 한 3, 40분 걸었지, 우리가?
30분 정도 걸은 것 같아. 나가는 게 한 10분? 맞지?
응. 어땠어?
그냥 뭐 되게 뭔가 색다른 건 없는데요. 뭐 일단
응. 존댓말 안 해도 돼.
색다른 건 없는데 일단 뭐 공기가 되게 좋네요.
응.
이런 서울에서 느껴보지 못하는 이 숲 냄새.
응. 응.
요즘 대세가 부동산에서도 숲세권이 대세거든요. 슬세권, 숲세권, 역세권.
기승전 부동산이야, 저기는?
아무튼 이런 곳이 진짜 좋네요.
응.
예, 공원과도 비교할 수 없는 이 나무, 울창한 나무가 있는 숲세권.
자기도 울창하잖아.
뭐가요?
자기 몸.
우람한 거죠.
음. 끝이야?
네.
그러면 이따가 점심 먹을 때 다시 만나요.
많이 했어요.
산굼부리 입성. 강성혁 씨, 어쩌다 이렇게 굳어버렸습니까? 헉, 이게 강성혁이다.
이지은이다, 이지은. 이지은. 이거. 오, 들어가시죠. 아, 매표소로 가시죠.
6시 20분에 close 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산굼부리 제주도에서도 열정을 잃지 않는 마라토너 강성혁 씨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성혁 씨가 지금 시속 30km로 달리고 있는 중입니다. 강성혁 씨 어디 가시는 거죠?
네, 지금 오르막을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몇 분 페이스로 달리고 계신 건가요?
지금 5분 30초 페이스입니다.
<laughs> 평소보다 많이 늦추셔서 뛰고 계시네요. 원래는 4분 30초 페이스 아니십니까?
되게 경사가 높아가지고 좀 천천히 달리고 있어요.
아하, 그렇구나. 가을 느낌이 물씬 나는 산굼부리의 풍경입니다.
산굼부리?
산굼부리.
뜻이 뭔가요? 산굼부리의 뜻.
열받게 해.
오호, 그런 뜻이 있었군요.
해비치 수영장. 와, 멋있다. 아, 대박.
부끄러워, 자기야.
나 잡아. 여기 추 있는 거 아니야?
어, 책 있어. 사선이야.
무서워. 자기야 조심해.
어.
누가 안 가져가겠지, 자기야? 안 가져가겠지?
아,
여기 온수 맞아?
어? 항상 아닌 것 같아.
저기가 좋아 보인다, 자기야. 거품 나는 거.
저로 갈까? 노을 진짜 예쁘다. 봐봐.
오.
이게 창범이랑 윤수 왔으면 난리 났겠다.
왜?
수영 엄청 좋아, 그치?
진짜?
여기 하루 종일 놀았을 거야, 물놀이 하면서. 좋아?
여기는 해비치 호텔 근처에 있는 흑돼지 제주정이라는 곳입니다. 메뉴판 모든 메뉴가 잘 돼 있어가지고 단체 손님 먹기에 딱 적합한 것 같아요. 제주도에 왔으니까 또 한라산을 먹어봐야죠. 네이버로 예약을 하면 이렇게 된장찌개, 계란찜, 그리고 음료수를 서비스로 무려 3가지를 서비스로 줍니다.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소주가 술술 들어가지? 짠!
이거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내가 헬스장 가야 되는데. 일단 고기 하나 이렇게 찍어서, 푹 찍어서, 그리고 김치를 올려야 됩니다. 김치 하나, 그리고 콩나물 조금, 그리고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마늘. 마늘은 두 개입니다. 왜냐하면 이진 씨도 나를 마늘 두 개 줬거든요. 두 개, 마늘 두 개, 그리고 보자 보자 어디 보자. 이거.
취했어?
아니? 자, 어떤가요? 맛있으신가요? 뭐요?
오늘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오, 구.